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뱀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뱀띠 총운세입니다. 2025년 뱀띠들은 각종 모임이나 단체 조직 등 사회활동이 왕성한 때입니다. 사업의 확장이나 투자는 불리하며 안정을 취하고 특히 동업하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금전관계는 손재수와 배신이 발생할 수 있으니 문서와 거래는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89년생 뱀띠 운세입니다. 덕망이 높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두텁게 해야 합니다. 경쟁이 심한 때이니 좋은 일은 남보다 먼저 추진하고 협력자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희망찬 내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좋은 협력자를 얻어야 사업을 순조롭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업체와의 교섭과 거래할 때는 자신감을 가지고 경쟁 상대보다 빨리 손을 써야 유리합니다. 재물로는 좋습니다. 귀인이 도움이 있으며 운세가 왕성하니 많은 수입을 얻게 될 것입니다. 투자되는 돈이 크나 유통도 길하고 이익도 있습니다. 시세가 확장되고 수입이 점점 늘어나겠습니다. 애정운은 좋습니다. 선택의 고민이 생길 정도로 주변에 인기가 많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때이므로 시간이 걸리더라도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으면 가능한 서둘러 성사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은 좋습니다. 경쟁이 많지만 특기가 있으면 구직자는 무난하게 좋은 곳에 합격하겠습니다. 주변의 도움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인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77년생 뱀띠 운세입니다. 주변에 따르는 사람이 많으며 사업하는 사람은 번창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 경쟁이 치열하고 분쟁이 일어나기 쉬운 때니 겸손하게 처신해야 합니다. 윗사람이 도움을 받거나 여러 사람과 같이 일하면 큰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못하는 일은 자문을 구하여 조금이라도 실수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운세가 강한 때이며 크게 성공하겠으며 선배의 도움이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귀인이 도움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언행을 조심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좋습니다. 수입은 좋은 편이며 서서히 수입이 늘어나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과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거래에서는 모든 면에서 이익을 볼 수 있으며 성의를 가지고 임해야 합니다. 의외로 경쟁자가 있으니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 상대에게 뜻을 두면 한 가지도 제대로 이루지 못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게 됩니다. 직장운은 좋습니다. 윗사람이 신임을 얻고 승진운도 있습니다. 65년생 뱀띠 운세입니다. 약간의 어려움이 있으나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혼자서 움직이면 효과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좋은 협력자를 구해야 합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기복이 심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좋아집니다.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실이 있겠습니다. 업체와의 교섭이나 거래를 뜻대로 순조롭게 진행시키려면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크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한 자금을 제때 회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시운이 따르지는 않지만 부하의 힘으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금전형통은 여성이나 아랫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해결됩니다. 애정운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도 망설이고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이나 환경이 달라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상대를 만나려면 급하게 서두르지 말아야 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보다 느긋하게 대처해도 괜찮습니다. 구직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53년생 뱀띠 운세입니다. 장사나 사업에서 크게 번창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자격증 취득에도 합격이 무난하고 당첨운도 있습니다. 여러 사람과 경쟁하는 운이나 반드시 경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뜻밖의 성공을 얻겠으며 이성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은 좋습니다. 수입은 순조롭겠으며 약간의 투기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서서히 이익이 늘어나겠습니다. 애정운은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직장운은 좋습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니 주변 사람이 신임을 얻고 사랑받겠습니다. 구직자는 취직운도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